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이고요. 월요일이에요. 지금 열두 시 조금 넘었어요. 다카야마에서 어저께 숙박했는데 거기서 오전에 관광 좀 하고 천천히 들어오느라고 거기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려요. 우리식으로 보면 한 지산 정도 느낌이 되는, 물론 이제 크기는 훨씬 더 크고요. 스키장이 두 개야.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이는 요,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여기하고 저거 넘어서 또 저 아래쪽에 또 있어요. 꽤나 큰 거예요. <laughs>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카야마, 다카야마 자체가 눈이 많은 동네다 보니까 이 안쪽으로 여기, 여기 산들이 높아. 이게 이 산이다. 산이 높아가지고 동해에서 넘어오는 눈들이 쏟아지는 곳이에요. 여기도 일 년 내내, 겨우 내내 눈이 내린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계속 영업을 하는 거예요. 어저께 눈이 여기 한, 어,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내렸어요. 어, 많이, 지금도 지금, 어, 눈발이 날리는 거 보이시나요? 지금 눈발이 살짝 날리고 있어. 그런데 기온이 요 며칠 여기 따뜻했어요. 따뜻했는데 어저께 밤에 기온이 마이너스 칠 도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가 다 얼었어. 설면이. 설면이 다 얼어가지고 서-, 설면은 싹 얼어있고 그 밑으로는, 에, 에, 설면 밑으로는 딱 얼어있고 눈이 살짝 덮여있는 그 상태 있잖아요. 어, 우리 그 대회전 할 때 아이, 아이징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스, 그러니까 물, 물 뿌려가지고 얼려놓고 깡하게, 깡하게 만들어가지고 타잖아요. 딱 그래. <laughs> 그래서 저 위에 저기서부터 저기가 이제 시작인데 저기서부터 쭉 해서 저 하단부까지 대회전을 할 수가 있어. 대회전을 해, 사람들이. 어저께는 또 여기 검정이 있어가지고 그거 했던 거라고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더라고요. 어, <laughs> 그게 그, 이, 아, 어저께 갔던 메이오라든지, 그, 내일 갈 이제 다이나랜드라든지 이런 데 굉장히 큰 메이저급 스키장이고, 여기는 동네 스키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래도 동네 스키장보단 큰 개념이에요. 그리고 또 저런데, 저런데 이렇게 눈만 많이 내린다면은 저기 사면 보이시죠? 저런데, 저런 사면들, 저쪽 사면들 다 트리 런으로 탈 수 있고, 그래서, 아, 참, 기억은 항상 <laughs> 왜곡되게 돼 있어서, <laughs> 아, 십 년 넘어간 기억들은 믿으면 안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장 리포트를 남겨놔야 그걸 다시 보고 그러면 기억이 나는 건데, 아, 제가 너무 많이 다녔나? 기억이 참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가지고 <laughs> 그 당시에는 뭐 굉장히 뭐 눈도 엄청 덮여 있고 재밌게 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지금 또 물론 이제 이월이고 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. 하여튼, 어, 어쨌든 오늘 쭉 한번 달려보고요. 저 아래 중단부 가가지고 또 마무리할 때 말씀드릴게요.
네, 스키 다 탔고요. 와, 이 경사도 아, 흉측하죠, 흉측해. 이야, 진짜 엄청나다니까. 빙판에다가 너무해, 너무해. 아까 시작할 때 여기 말씀 안 드렸는데 <laughs> 호오노키라는 스키장이에요. 여기 스키장 이름은. 스키장이 어, 아주 아담하고 어, 좋아요. 리프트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걸려있네. 네 개. 그냥 동네 스키장이에요. 스키장은 되게 넓어. <laughs> 근데 이게 여기 하단부 스키장이고요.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데는 상단부 스키장이고요. 저 아래 보시면은 저기 건물도 이렇게 보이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정도 이렇게 있는데 건물이 다 주인이 달라. 다 숙박시설, 다 레스토랑, 뭐 커피숍, 다 렌탈샵 막 이런 식이에요. 이게 그 하나의 스키, 우리는 이제 지산이면 지산 한 군데, 뭐 휘팍이면 휘팍 한 군데 그렇잖아요. 그게 아니라 원래 이런 곳이 굉장히 많아요. 일본에는 보면은 스키장이 여기를 공동으로 개발을 하고 그 하단부에 저 사람들 쭉 모여가지고 각자 장사를 하는 거야. 각자. 그래서 어떤 집은 아침 저녁 주고 칠천, 팔천구백 엔에 스키장 리프트까지 포함 뭐 이런 식이에요. 그렇게 세일도 하고 막 그래요. 어, 여기 스키장이 이게 보시기에, 어, 이- 인터넷으로 그 지도 같은 데 찾아보시면은 작아 보이는데 결코 작질 않아요. 그리고 이게 눈이 내렸을 때 설질이 좋을 때 오시면은 굉장히 좋아. 물론 이제 오늘 같이, 오늘 이제 완전 깡이어가지고 완전 강설이에요. 강설. 강설이고, 어, 베이스가 깡 얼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엣지를 깊게 줘야 돼. 엣지를 힘있게 박질 않으면 탁 튕겨 나가가지고 후루룩 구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서 내려왔어요. 어, 대회전 하시고 그러는 분들 <laughs> 여기 연습하시면 지금이 딱이네, 딱. 여기 딱이에요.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슬렁슬렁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어, 지금 이월 말 정도 돼가고 있죠. 보다는 일월 초, 어, 일월, 일월 중순, 어, 풀시즌에, 풀시즌에 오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. 아, 참. 예전에 참 좋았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또 이렇게 오니까 또 다른 기억이에요. 기억이 계속 이렇게 중, 중첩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현장 리포트를 남겨가지고 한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지났든 다시 한 번씩 보고 그러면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아, 다시 다카야마 가서 숙박하고 내일은 다이라랜드, 어, 다카수죠. <laughs> 거기 두 개 합쳐져 있는 거예요. 글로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